자, 기관을 보게 되는데, 자, 우리가 주식회사에서 기관은 뭐가 있었냐면, 자, 처음에 주주총회가 있었습니다. 주주총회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사가 있었고, 이사가 이사회를 구성하죠. 이사회가 있었고, 그 다음에 대표이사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사회 밑 산하에 있는 뭐가 있었죠? 이사회 내 위원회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감사가 있었고, 감사 밑에, 감사를 가름한 걸 뭐가 있었죠? 감사위원회가 있었습니다. 또는 이제 예외적으로 검사인도 있었죠. 이렇게 되는데, 자, 주식회사에서, 유한회사는 이게 인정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검사는. 그 다음에 주주총회는 뭘로 바뀌죠? 사원총회로 바뀌겠죠. 유한회사에서는 사원총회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이사는 인정이 되는데 이사회는 반드시 둬야 되는 게 아니고 대표이사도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사회 내 위원회도 유한회사는 인정이 안 되고 있고요. 감사도 뭐다? 반드시 둘 필요가 없다. 세모죠. 이게 다 세모. 그 다음에 감사위원회는 아예 인정이 안 되는 거고, 검사인 인정이 안 되는 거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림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식회사의 주주총회에 상응하는 사원총회와 그 다음에 주식회사 이사에 해당되는 이사, 그 다음에 이사회와 대표이사는 둘 수도 있고 안 둘 수도 있지만 둘 수도 있는 그런 임의기관이고, 이사회 내 위원회는 없는 제도고, 감사는 둘 수도 있고 안 둘 수도 있는 임의기관이고, 감사위원회는 없고 검사인 제도도 인정이 되지 않는다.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주식회사와 유한회사를 비교해서 공부하시면, 이렇게 이해하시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해하는데 뭐 그다지 어려운 일이 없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사원총회와 이 주식회사의 주주총회하고 같다고 했는데 차이가 뭐냐? 자, 우리가 주주총회는 여러 이해관계자이기 때문에 주주가 워낙 많다 보니까, 그쵸? 주주가 10만 명 넘을 수도 있잖아요. 이 모든 사람을 모아놓고 회사의 안건을 상정해서 회사의 정책을 집행하고 결정을 한다. 말이 안 되겠죠. 우리가 민주사회에서 간접투표가 도입되는 것처럼 똑같이 마찬가지로 주식회사에서는 사원 수가 무한대로 있다 보니까, 많다 보니까 이거를 주주총회에서는 반드시 뭐다? 본질적이고 굉장히 중요한 거, 뭐가 있었죠? 기관 구성에 관한 거. 이러한 사항만 결정을 하고 나머지는 뭘로 넘겼죠? 전부 이사회로 넘겼습니다. 업무, 중요한 회사의 중요한 내용, 기관 구성, 영업양도, 뭐 회사 합병이라든가 분할 이런 중요한 내용만 이 주총에서 승인을 받고 나머지는 이사에서 하는 게 원칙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자, 유한회사는 사원이 몇 명? 50명. 50명 모으는 게 어려울까요? 쉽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유한회사는 사람 한 명이라든가 합자회사처럼 인적회사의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또 적기 때문에 다 모여서 결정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주식회사와 달리 이 유한회사에 있어서는 권한 제한이 없다. 그래서 무슨 내용든지 이 사원총회에서 결정할 수 있다라는 점이 주식회사와 차이가 있는데, 이거는 이러한 성질에 비춰서 당연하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소집권자는 이사, 감사, 소수사원 이러한 사람들이 있는데, 이러한 절차는 여러분들이 이미 우리 주식회사에 있어서 소집 절차에 관한 내용하고 비교를 하시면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되고요. 자, 의결권은 우리가 주식 한 주의 의결권 하나였죠. 유한회사도 출자 하나당 하나의 의결권을 갖고, 그 다음에 뭐 의결권 대리 행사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런 거, 그 다음에 특별관계, 이해관계인 의결권 행사 제한 이런 거 다 여러분 배웠었죠? 회사에서. 다만 이제 주식회사에 있어서는 자기 지분에 대한 자기 주식에 대해서는 의결권 행사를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유한회사에 있어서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자기 회사의 지분권에 대해서는 의결권이 인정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주식회사에 있어서는 그 상호보유 10%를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의결권 행사가 제한이 됐었죠. 그 다음에 모회사 자회사 관계에서도 제한이 됐었는데, 이러한 경우에 상호 보유 이런 경우는 지분 의결권을 행사할 수 없었는데, 이 유한회사에 있어서는 상호 보유의 경우에도 의결권이 제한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점이, 이러한 점이 주식회사와 차이가 있다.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고, 나머지 의결권의 대리행사 뭐 이런 여러 가지 제도는 주식회사와 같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사원총회. 자, 사원총회에서 우리 주주총회 배웠었죠? 주주총회에서 자, 보통 결의가 있었죠? 그 다음에 특별 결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특수 결의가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사원총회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보통 결의는 어떻게 하고 특별 결의는 어떻게 하고, 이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고, 어떠어떠한 사항은 보통 결의 사항이고 어떠어떠한 사항이 특별 결의 사항인지, 특별 결의 사항은 중요한 사항이라고 그랬죠. 중요한 사항이요. 그래서 여기 뭐 기관 합병이라든가 뭐 기관 주로 영업 양도라든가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만 특별 결의를 한다라고 이미 말씀드렸고, 우리가 얼마 전에 배운 정관의 변경 이런 것도 전부 다 특별 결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수결의는 이제 유리 10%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총주주에 하는 경우는 뭐죠? 책임을 면제하는 경우, 이런 경우 있었죠. 마찬가지로 사원총에서도 보통 결의가 있고, 그 다음에 특별 결의가 있고 총사원의 결의가 있었습니다. 자, 총사원의 결의는 뭐다? 책임 면제입니다.
여기도 보면 이사감사 책임 면제가 있죠. 그 다음에 조직 변경, 이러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보통 결의와 특별 결의가 있는데 이러이러한 사항은 여러분들이 다 이미 주식회사와에서 자세하게 다 공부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다지 어려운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를 보시면 되고, 특별결의도 이 요하는 사항은 뭐 지분의 양도라든가 영업양도 다 동일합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뭐가 다르냐면 이제 그 특별결의에서는 의결권 행사가 가능한 총사원의 반수 이상이고 총사원의 의결권은 4분의 2 이상을 가진 자로 동일한다. 이 의결권 요건은 다르죠. 그렇죠? 우리 주식회사에서는 어떻게 썼죠? 자, 참석한 사람이 얼마든지 관계없습니다. 참석한 사람이, 즉 출석한 사람이 몇 사람이든 관계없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지분이 총 몇 분의 1? 3분의 2로 찬성을 하고 그게 전체 주식수의 몇 분의 1 이상이 된다? 3분의 1보다 커야 된다라고 공부를 하셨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사원총회에서는 의결권 행사 가능한 총 사원의 반수 이상, 2분의 1 이상이고 그 다음에 총 사원의 의결권의 몇 분의 1, 4분의 3 이상이어야 된다. 이렇게 돼야 되는 점이 이것만 다르지 이 내용은 대부분 다 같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서면 결의도 이미 여러분들 공부를 하셨습니다. 자, 서면으로 회사가 미리서 주총에 소집통지할 때 이제 일정한 상황에 대해서 위임권을 위임 입장을 준다든지 그러한 경우에 이 서면에 의해서도 할 수 있다라고 이미 공부를 하셨고, 결의 하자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도 이 주총에 관한 규정이 준용된다 라고 공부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주총 결의에 관한 하자가 뭐가 있었죠? 네 가지가 있었죠? 생각 안 나신 분 얼른 찾아보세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주식회사의 기관으로서는 이사가 있는데, 자, 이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한회사는 폐쇄적인 회사, 조그마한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사원수는 소수로 되어 있고 제한이 없고, 그 다음에 이사의 수도 제한이 없고 임기도 없습니다. 그렇죠? 자, 이사의 수도 제한이 없고 임기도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점이 주식회사와 차이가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사회 제도도 없고, 그 다음에 대표이사도 반드시 선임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점이 차이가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사는 회사 업무를 집행하고 회사를 대표하는 것. 자, 회사의 업무를 집행하고 대표하는 게 뭐였죠? 주식회사에서는 대표이사였습니다. 그러면 이사는 뭐였어요? 이사는 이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구성할 수 있는 자격이고, 그 다음에 감시할 수 있죠. 감독을 할 수 있었죠. 반면에 이사회는 뭐다? 주주총회 권한사항을 빼고 나머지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는 이사회에서 결정을 하고 결정된 사항을 대표이사가 집행을 한다. 그래서 업무를 집행하고 회사를 대표한다. 그 다음에 이사회에서 위임된 아주 소소한 조그마한 그러한 사항은 대표이사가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메커니즘이 이렇게 내려왔다. 그래서 피라미드 구조로 주총에서 이렇게 하고 이사회에서 하고 짜잘한 것은 대표이사가 한다. 이런 식으로 했던 거를 아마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거를 기억하시면 되고, 선임이라든가 해임은 대부분 이제 주주총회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사원총회에서 선임을 하겠죠. 그 다음에 자격이라든가 임기 수에는 제한이 없다. 자, 업무 집행권은 방금 이제 우리가 주식회사에서는 대표이사가 하는데 유한회사에 있어서는 누가 한다? 이사가 한다. 그러면 그 업무 집행권이 뭐냐라고 하는 건데, 뭐 지점의 설치, 이전, 폐지 뭐 이런 것은 여러 사람, 이사를 여러 사람들 뒀을 때 우리가 공동 대표이사를 뒀을 때는 그 사람이 합의해서 했었죠. 마찬가지로 이사가 여러 사람이 할 때는 그 이사가 합의해서 해야 되겠죠. 그러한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 대표권도 마찬가지 회사를 대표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 내용들은 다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이 의무는 우리 주식회사에 있어서 이사의 의무는 뭐가 있었죠? 자, 뭐가 있었죠? 충실 의무가 있었죠. 또는 선관주의 의무, 그 다음에 성실 의무 다 이런 내용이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자기거래 금지 의무라든가 경업금지 의무 이런 게 있었죠. 마찬가지로 유한회사에 있어서도 이사와 회사의 관계는 위임관계다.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선관주의 의무라든가 경업 폐지 의무, 자기거래 금지 의무 등을 부담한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정관 등의 비치 의무, 재무제표 작성 제출 의무 이런 것들을 부담한다. 이것은 주식회사와 같다. 그 다음에 손해배상 책임은, 자, 우리가 주식회사에 있어서 손해배상 책임 어떻게 됐었죠? 회사에 대한 책임과 제3자에 대한 책임이 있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 동일한 내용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자본전부 책임이 있다라는 점, 요거는 이번 앞에서 말씀드렸고요. 감사는 선임과 권한이 있는데 어떤 기관이다? 감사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할 거는 임의기관이다. 반드시 두어야 되는 필요상설기관이 아니다 라고 하는 점, 이런 내용은 <clears throat> 대부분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하시면 되고, 자, 검사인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 회사의 계산제도도 여러분들이 유한회사도 이 물적회사이므로 회사 채권자 등 이해관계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주식회사처럼 회사 계산에 관한 규제를 두고 있다. 다만 유한회사는 소규모 폐쇄적에서 이해관계자 적음으로 대차대조표의 강제적인 공고가 없다. 건설이자의 제도가 인정되지 않는 점, 회사 정리 제도가 없는 점은 주식회사의 경우와 다르다라고 하는 점, 이러한 점이 있다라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고, 감사가 있는 때 없는 때, 자, 이런 경우 재무제표는 어떡하냐? 감사가 있는 때는 감사한테 하면 되겠죠? 감사가 없으면 누구한테? 직접 총회에 제출해서 재무제표라든가 그 부서증명서에서 승인을 얻어야만 된다. 그 다음에 감사는 서류를 이사로도 받은 날로부터 3주간 내에 감사 보고서를 이사에게 제출해야 된다.
주식회사는 얼마였죠? 혹시 아시는 분 계시나요? 숙제입니다. 그 다음에 회사의 계산, 자, 재무제표. 재무제표인데 뭐 재무제표의 내용에 보면 창업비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비치공시도 해야 되는 거고요. 이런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이익배당, 그 다음에 유한회사도 뭐가 있다? 중간배당 제도가 있다는 점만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익배당 이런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주식회사에서 자세히 설명했기 때문에 그 내용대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기타의 뭐 이제 그 회계장부 열람 청구권이라든가 이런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이렇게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회사에 대해서 아주 오랫동안 자세하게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그 내용을 가지고 유한회사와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그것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한회사는 우리나라에서 크게 뭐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주식회사와 차이가 뭔가, 같은 물적회사이지만 주식회사와 어떠한 차이가 있는가, 그러한 내용 위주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